하는 거 있죠. 예, 근데 그거는 많이 지금 좋은 이게 치료에 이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줄기세포가 우리 몸에 적절한 필요한 것에 공급이 되면 얘가 이제 다른 세포로 이제 발전될 수 있는 손상된 부분을 얘가 수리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줄기세포 이렇게 치료가 조금 많이 나오고는 하지만 비용이 너무 비싸요. 근데 그 줄기세포보다는 성체 줄기세포에서 한 게 훨씬 더 효과가 있고 치료에 지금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 탯줄이나 태반, 양수에서 추출한 이 성체 줄기세포가 실제로 암이나 파킨슨병, 연골 골절, 뭐 면역현상, 뇌기능 손실의 치료에 이용이 된다고 하는데요. 너무 비싸요, 사장님들. 정말 뭐 그 빌 게이츠 같은, <laughs> 네, 빌 게이츠 같은 돈 많은 사람 아니고서는요, 이런 치료에 비용을 쓸 수가 없어요. 근데 사장님들, 이런 그 치료에 이용이 되고 있는데 이 당 영양소가요, 이런 줄기세포를 사람 몸속에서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네. 그게 레그 맥다니얼 박사가요, 환자에게 당 영양소를 일주일간 공급한 결과 혈액 속에서 1마이크로가요? 네. 1마이크로리터당 200개에서 400개의 줄기세포를 발견했다고 해요. 그러면은 이거는요, 5천에서 10,000개의 백혈구를 생성할 수 있는 분량에 해당이 되고요. 줄기세포 농도는요, 500배나 증가한 거예요. 그러면 우리 몸으로 따지면요, 이 당 영양소가요, 한 1억 조 개의 줄기세포를 생성됐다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. 놀랍죠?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거는 몰랐지만 저희 제품을 먹고 파킨슨도 좋아지신 분, 루게닉도 빨리 진행이 됐는데 그게 이게 늦춰져서 지금 그 진행되는 거를 좀 늦춰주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그 도움을 받는 분들이 있으세요. 놀랍죠? 그러니까 사장님, 이 줄기세포, 이 200개의 그 줄기세포를 배양하려는 그 주사 비용이요. 2억 얼마? 2억 5천? <laughs> 2억 5천 정도 된대요, 사장님. 2억 5천 비용 아무나, 아무리 돈 많아도 그거 매번 받을 수 있을까요? 없죠. 근데 이 당 영양소가 이만큼의 줄기세포를 배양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 파워칵테일 한 포, 두 포 먹으면 이게 줄기세포가 배양이 되는데 뭘로 드시겠어요, 사장님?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주변에 암 환자라든가 파킨슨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 저희 PN 제품 꼭 전달을 하셔야겠죠.
그래서 이런 그 치료제로 줄기세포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데 정말 저희는 저렴하게 이 파워 칵테일에 이 당 영양소로 우리 몸 안에 스스로 일적의 줄기세포를 되돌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렴하게 과일, 야채 영양소 충분히 섭취를 해주면 우리가 건강하게 노화를 방지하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놀랍죠, 사장님들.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유니서 사장님도 늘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정말 저희 주스 마실 때요, 정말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저 다시 이거 공부하면서 정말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야 되겠다. 매일매일 내가 이거를 섭취하는 거, 이런 좋은 제품 만난 것도 너무 감사하고 내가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<laughs> 사장님들. 그래서 내가 지금 2억 5천에 해당되는 이 줄기세포가 내 몸에서 이 파워 칵테일을 통해서 이게 생성이 되고 있다. 사장님 그렇게 생각하시고 드세요. 네. 놀랍죠. 그래서 사장님 이런 기능들을 하고요. 자, 또 암세포 전이를 막습니다. 네, 그래서 저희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이유가요. 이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섬모가 없어진 세포는요, 주변 세포와 신호 전달을 못해서 쉽게 암세포로 변해요. 이 보시면 사장님 암세포는 맨들맨들하죠. 근데 백혈구 세포는 뭐예요? 밤송이처럼 이렇게 뭐 촉수가 되게 많죠. 근데 그게 당사슬인데 사장님들 몸속에 암세포가 다 있어요. 저도 있고 여기 계신 분들 다 있어요. 없는 분들이 아무도 없어요. 매일 수많은 암세포들이 생기는데요. 내가 이제 뭐 이게 정상적인 세포가 당사슬이 이 세포를 제거할지 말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으면요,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 기능이 사라져서 암세포가 제거가 되지 않으면 이상 증식을 하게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암세포를 억제하는 이 당사슬이 충분히 있으면요, 이 돌연변이로 바뀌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당 영양소가요, 암세포에 있는 렉틴이라는 거 결합을 해가지고 얘가 암세포가 정착하는 것을요, 방해하고 전이를 막아요. 근데 또 하나, 이 당 영양소 하나인 펙틴이 있어요. 펙틴. 펙틴은요, 대장에서 발암물질과 결합을 해가지고 이 발암물질이 대장의 점막세포에 접촉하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대장에 있는 그 점막세포가 암세포로 바뀌는 것을 방지하고요. 또 혈중 콜레스테롤, 지질, 중성지방을 저하시키고요. 지방간, 죽상경화증. 얘는 이제 죽상경화증은 혈관벽이 점점 딱딱해지고 이렇게 좁아지는 거를 말하는 건데요. 이거를 호전시킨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위궤양, 위암 이런 거에도 굉장히 당 영양소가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요. 호전시키는 역할들을 해요.
사장님, 이 펙틴이 저희 파워칵테일에 들어있을까요? 없을까요? 들어있어요, 사장님. 그래서 이런 당 영양, 그러니까 저희 제품 먹고요. 대장 쪽에 종양이 있어가지고 용종 막 자주 떼내신 분들 있잖아요. 저희 제품 먹고, 좋아지신 분들, 정기적으로 이거를 제거하셨던 분들이 저희 제품을 먹고, 이제 제거 안 해도 되고 깨끗해지신 분들, 좋아진 사례 되게 많아요, 사장님들. 그리고 저희 하나에도 사장님들 후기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, 폐암 말기, 폐암 사기 말기 아버님 같은 경우, 그리고 저희 그 목사님도 누님이 온몸에 암이 퍼지셔서 항암 치료하시고 식사도 못하시고 기력이 없어서 정말 유서까지 남겨서 이제 뭐 그 생활 마감을 할 만큼 굉장히 몸이 안 좋으셨는데 저희 제품 먹고 회복이 되셔서 지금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계시고요. 암세포가 하나도 없어요. 그 CT 촬영을 했더니. 뭐 그런 사례들, 뭐 좋아진 사례는 사실 되게 많거든요. 그런 이유가 실제로 저희 제품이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암 환자들도 드시고 좋아지신 분들, 예, 너무 많아요, 사장님. 그러면 우리 사장님들 지금 여기 암